네, ESP8266에서 지원하는 SPI Flash Filing System에 대해서 이번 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습 목표로 SPI Flash Filing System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고, 그리고 이 SPI Filing System, Flash Filing System의 환경을 구축을 하고요. 그리고 이 Flash Filing System을 지원하는 함수에 대해서 공부하고, 이 함수를 활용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예, 파트 1에서는 SPI Flash Filing System이 무엇인지, 그리고 환경 구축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파트 2에서는 이 함수와 함수 활용 방법에 대해서 실습을 하겠습니다. 파트 1에서 SPI Flash File System 환경 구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PI Flash Filing System의 약자이고요. SPI의 연결 방법을 이용해서 플래시 저장 장치를 파일을 저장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파일에 대한 것을 생성을 하고 수정하고 읽기를 할 수 있게끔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SPI Flash Filing System의 역할은 이 안에서 이 ESP8266과 같은 하드웨어들은 램의 용량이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잘 우리 파일을 쓸 수 있게끔 설계를 특별히 지원을 하고 있는 거고요. 파일의 수에 관계없이 정적인 크기의 램을 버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OSIX하고 아주 유사한 API인 이제 open, close, read, write, seek, state 등의 이런 명령어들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 플래시에 대한 것을 우리가 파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계속 썼다, 한 곳에만 계속 썼다 지웠다 하면 플래시가 일정한 수명이 도달하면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 플래시의 수명 연장을 위해서 정적인 wear leveling이라고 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뜻이냐면 특정한 제한되어져 있는 숫자가 있는데 어떤 특정한 공간에 메모리, 플래시 메모리 공간을 계속 쓰면 이 부분이 이제 고장이 나게 되는데 특정한 값에 도달하면 이 데이터를 옮겨서 다른 쪽으로 이렇게 그 저장 공간을 옮겨서 골고루 이 플래시 메모리를 사용할 수 있게끔 도와줘서 전체적인 플래시의 수명을 연장하는 방법입니다.
네, ESP8266 내에 있는 메모리가 4메가가 있습니다. 이 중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1메가는 프로그램 영역, 이제 ESP8266 보드를 제어하는 프로그램을 담는 영역으로 사용하고요. 예, 그리고 뭐 SPI 플래시 파일 시스템에 대한 것을 3메가 정도를 이렇게 할당해서 사용을 한다라고 설명을 여기서 드리고 있는데, 실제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스케치북 IDE에서 플래시 요 4메가 공간을 어떻게 쓸지에 대한 것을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뭐 플래시 파일 시스템을 두지 않겠다. 난 1메가를 두겠다, 2메가를 두겠다, 3메가를 두겠다. 이렇게 지정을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모리는 실시간으로 이제 read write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작업보다 좀 오래 걸릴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염두에 둬야 되고, 이 부분에 대한 것과 연장선상에 있는 것처럼 여기 프로그램을 동작하는 과정에 대한 것들을 이제 어떤 시간에 대한 제약이 없는 경우에 이것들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플래시 메모리 공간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플래시 메모리에 bad에 대한 것이 발생할 수 bad block이 생길 수 있는데, 이것들에 대한 것을 감지하거나 처리하지 않기 때문에 프로그램으로 그게 써졌는지에 대한 것을 잘 확인하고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ESP8266에서 SPI 플래시 파일 시스템에 대한 것을 환경을 구축하는 부분입니다. ESP8266을 우리가 프로그램하기 위해서 아두이노 IDE 스케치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우리가 파일 업로드 할 수 있는 이제 라이브러리를 설치해야 됩니다. 예, 요 이제 ESP8266의 SPI 플래시 파일 시스템을 filing 시스템을 지원하는 라이브러리는 여기에 있습니다. GitHub에서 찾을 수 있고요. 제가 지금 작업하는 상황에서는 최신 버전이 ESP8266FS 0.5 버전이라서 이 부분을 다운로드 했습니다. 그리고 이 파일 시스템에 대한 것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아두이노 스케치 디렉토리 안에 tool이라고 하는 폴더를 생성해야 되는데 생성 위치에 대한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두이노 스케치북 이 디렉토리는 여기 IDE의 파일 여기 preference 안에 보시면 Sketchbook location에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위치를 찾아서 요 위치 찾아진 이 위치 안에 tools라고 하는 이제 폴더를 만들고 그 안에 우리가 이걸 디렉토리라고 또는 폴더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Tools 안에 ESP826FS 밑에 tool 우리가 지금 다운로드 받은 요 파일 압축을 풀면 ESP8266 fs.jar 파일이 있습니다. 요 파일을 요 위치에다가 복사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아두이노의 스케치북 프로그램을 재실행해 주시면 동작이 환경이 다 구축이 됐습니다. 네, 그냥 우리가 좀 전에 말로만 설명하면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많을 것 같아서 다시 부연 설명하면 스케치북 디렉토리 위치 그리고 Tools 폴더 생성을 해야 되는데, 먼저 Tools 폴더를 생성해야 될 위치, 파일의 Preferences라고 하는 부분에 들어가서 우리가 이제 환경 설정에 대한 부분을 찾으면 이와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저는 설치한 곳이 여기 스케치북을 설치한 부분이 여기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경로를 찾아서 이렇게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 Tools라고 하는 이제 폴더를 생성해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 이제 위치는 확인되어졌으니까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경로에 대한 것을 쫓아가 보겠습니다. 웹브라우저를 띄우고 요 내용을 URL을 쫙 다 입력을 해서 우리가 다운로드 받을 zip 파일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뒤로 가서 이 내용을 링크를 쫓아가면 어떤 화면이 나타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쫓아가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타나고 이 화면에 쭉 내려오다 보면 우리가 이제 찾았던 ESP8266FS 0.5의 zip 파일을 우리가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zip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압축을 되어져 있는 파일을 클릭하면 이 안에 ESP8266FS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전에 찾아놨던 아두이노 안에 Tools라고 하는 폴더 디렉토리를 만들고 이 ESP8266FS라고 하는 폴더를 그 Tools 안에다가 끌어다 놓으시면 그 설치하려고 하는 ESP8266FS.jar라고 하는 것이 이 안에 tool 안에 파일이 포함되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ESP8266FS 폴더를 옮겨놔서 해당하는 파일들이 적정한 위치로 다 설치가 된 이후에 아두이노 스케치북을 재실행하면, 껐다 키면 이제 여기 Tools에 보면 tool에 새로운 여기 파일 업로드라고 하는 메뉴가 더 추가된 걸 볼 수 있습니다.
SPI 플래시 filing 시스템이 파트 1에서 다 설치가 완료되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파트 2에서 함수를 확인하고요. 이 함수에 대한 것을 활용하는 부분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ESP8266의 시스템 안에 메모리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4메가 중에 일부 영역이 여기 스케치의 프로그램이 올라가는 영역이고요. 그리고 OTA로 무선으로 업데이트 되는 영역이 두 번째 영역이고요. 그리고 파일 시스템, 여기 우리가 이제 SPI 플래시 파일 시스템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파일을 저장할 영역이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EEPROM에 대한 것들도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 뒷부분은 와이파이에 대한 것을 이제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예약된 영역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와이파이의 접속을 위한 SSID, 패스워드 요것들을 저장을 하고 있어서 보안상 이유로 그냥 마구 접속할 수 없고 와이파이 라이브러리에 의해서만 접속이 되고 쓸 수 있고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이 뒤에 부분에서는 요 플래시 이제 파일 시스템에 대한 것을 이제 쓰고 지우는 우리가 프로그램 할 수 있는 영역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래시 파일 시스템으로 사용되는 부분은 먼저 우리가 프로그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함수로 핸들링하기 위해서는 먼저 파일의 정보 구조체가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을 해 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파일 시스템에 대한 정보 구조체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파일이 몇 바이트, 총 몇 바이트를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사용된 바이트는 얼마큼인지, 그리고 사용할 바이트의 블럭은 크기가 얼마나인지, 페이지의 크기도 확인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정보를 저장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최대로 열 수 있는 파일에 대한 수를 알 수 있게끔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path에 대한 부분의 길이도 우리가 저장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정보 구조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SPI 플래시 filing 시스템의 함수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Begin은 우리가 파일 시스템을 mount하는 그런 명령어고요. 요것에 의해서 반환되는 게 true이면 성공, mount를 했다라는 뜻이고 false이면 mount를 하지 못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mount 되었으면 이제 사용을 위해서 파일 시스템을 포맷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반환 값이 있습니다. true면 성공, false면 실패. 그리고 이제 이 포맷이 다 끝나면 파일에 대한 정보, 아까 좀 전에 우리가 봤던 구조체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정보 구조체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예, 채우고 나서 성공했으면 true, 실패했으면 false를 반환하게 됩니다. 계속 함수를 알아보겠습니다. 예, 우리가 파일 정보에 대한 변수를 만들고 이 변수의 값을 채워서 내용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 값을 저장하는 부분은 이렇게 spi 점 information 해서 해당하는 저장된 값을 저장하는 것을 이렇게 저장하라고 설정하면 요 파일 구조체 안에 정보를 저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장되어져 있는 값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확인할 때는 이렇게 해당하는 정보 구조체 안에 있는 total byte, 뭐 used byte, 그리고 구조체 안에 있는 값들에 대한 것을 하나씩 하나씩 불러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정보 구조체를 우리가 확인하는 프로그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직렬 통신을 활성화해서 이렇게 해당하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게끔 직렬 통신을 11만 5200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대기하고 이제 플래시 mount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해당하는 정보에 대한 것들을 정보 구조체 만들고 이제 mount 되어져 있는 정보에 대한 것들을 설정되어져 있는 값을 저장하도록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씩 저장되어져 있는 값들을 출력을 하는 동작을 수행을 했습니다. block, page size, max open, max path 길이에 대한 것들을 다 하나씩 하나씩 꺼내서 현재 어떤 값이 설정이 되어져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네, SPI 플래시 파일 시스템에서 이 디렉토리를 선언하는 부분입니다. 내가 경로를 설정하고 그 경로를 열었을 때 이제 dir 객체를 이제 리턴을 하게 되고 이 부분을 저장하는 게 dir 변수가 되겠습니다. 이 dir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확인하는 부분이 여기 list dir라고 하는 함수이고요.
초기에 포맷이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리스트를 출력하지 않고 일단 root 디렉토리, 가장 최상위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만 일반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일을 열기 위해서는 경로하고 뭐 읽을 그 액세스 모드, 읽을 건지 쓸 건지 추가할 건지 등등의 모드, 액세스 모드에 대한 것을 입력해서 파일을 오픈합니다. 파일이 열리면 true를 반환하고 그렇지 않으면 false를 반환합니다. 예, 파일을 이제 선언한, 객체를 선언한 부분을 살펴보시면 이제 나는 파일을 선언하겠다. 파일의 이름은 small, 예, 소문자 파일이라고 썼고요. 파일 오픈하고 파일의 경로 그리고 이제 모드에 대한 것을 이렇게 입력해서 파일을 이제 선언한 상태입니다. 네, 앞서 설명했던 것 같이 파일에 대한 객체에 대한 것을 우리가 파일, 예, instance 만들어서 파일이 우리가 오픈되어져 있는 상황에 대한 것을 체크할 수 있고요. 파일에 대한 것이 이제 읽는 게 성공했으면 실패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에 출력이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계속 사용하는 것으로 넘어가면 되겠죠. 예, 뭐 write를 파일을 추가한다든지 하면 되고, 파일을 이름을 변경하는 경우에는 rename이라고 하는 함수를 쓰면 되고요. 네, 첫 번째 원래 사용하던 이름 그리고 바꿀 이름에 대한 것을 이렇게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일을 삭제하는 경우 예, 파일 remove라고 하는 것을 써서 경로 파일명을 입력하게 되면 해당하는 부분에 대한 파일이 삭제가 됩니다. 네, 파일 경로는 root부터 시작을 하고요. 이 파일 이름까지 총 31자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파일명은 위에서 설명을 했고 모드 부분은 이와 같은 모드를 지원합니다. 예, 읽기, 쓰기, 그리고 추가, 그리고 읽은 후에 쓰기, 그리고 읽고 쓰기를 지원하면서 파일이 없으면 생성하는 부분, 그리고 파일을 뭐 읽기를 지원하면서 파일이 없으면 생성, 예, 이런 기능까지도 우리가 지원을 하는 모드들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모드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ESP8266을 활용해서 먼저 여기 데이터를 생성해 놓고요. 이 쓰여질 데이터에 대한 것들이 예, 잘 저장되는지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예, 먼저 이 내용들에 대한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직렬 통신 이제 열어놓고요. 그리고 파일 mount 해야 되니까 begin 함수를 이제 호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플래시 파일 시스템 영역의 경로에 대한 것들을 root, 이렇게 root path에 대한 것 포함해서 writing으로 이제 설정 모드를 여러 이제 여는데 예, 매개 변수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파일에 이제 println이라고 하는 명령 method를 통해서 이 위에 있는 temp에 있는 내용들을 파일에 쓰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을 close해서 보면 여기에 플래시 영역이 있고 플래시 영역 중에 뭐 root 영역 중에 test.txt라고 영역이 설정이 되고 이 영역에 test test 2 3.14 뭐 string 1 2 3 4 5 6까지가 writing이 쭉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Writing 되어져 있는 내용에 대한 것을 읽기 위해서 오픈해서 해당하는 path에 대한 것을 지정을 했고요. Read 동작으로 파일을 열었습니다. 이 파일 안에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제 줄바꿈 할 때까지 쭉 읽어드리는 동작을 하고 이 내용을 프린트로 출력을 했습니다. 예, 한 번에 다 출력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파일 이름을 테스트에서 test2.txt로 바꾸는 동작을 한번 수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 remove 명령어를 통해서 지금 생성했던 test2.txt라고 하는 파일을 삭제하는 동작까지 프로그램을 해보았습니다. 네, 이번 장에서는 네, SPI 플래시 filing 시스템의 의미를 이해를 했고요. 그리고 플래시 파일 시스템의 함수에 대한 사용법을 이해를 했고, 그리고 함수를 이용해서 내가 데이터를 만들고 써보고 읽어보는 동작까지 다 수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파일 이름도 생성해보고 파일 이름 변경해보고 파일에 있는 이 파일 경로에 있는 이 name에 대한 것들을 파일을 삭제하는 것까지 학습을 했습니다.